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이월 삼일 토요일입니다. 아, 지난밤 어떻게 한숨도 못 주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아, 지난 밤에 우리는 대한민국 아시안컵, 예, 축구가 손흥민, 예, 아, 멋있습니다. 역시 예, 뭐 정말, 예, 어디에도 손색이 없는 우리의, 예, 스타입니다. 월드스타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기쁨을 안겨줬습니다. 또 황희찬 선수, 그리고 어, 나머지 모든 선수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 기울인 축구대표팀의, 예, 경의와 찬사를 보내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사 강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너무 훌륭한, 예, 페널티킥 멋있었습니다. 어쨌든 음, 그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또, 예, 스트레스 쌓이고 국민들이 막 힘들어하는 모든 것이 한순간에 날아갔습니다. 어, 어떤 부분에서는 물론 뭐, 어, 한편의 영화 같은 그러한 드라마 같은 일이었습니다. 극장골이 또다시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우리의 이러한 그 선수들의 선전을 보면서 아, 참 대단하다. 아, 정말, 어, 애국, 애국이라는 게 뭐 별게 있겠습니까? 아, 정말 중요한 이러한 시기에 우리 국민에게 희망과 기쁨과, 아, 눈물, 환희와, 예, 진짜 탄성을 자아내게끔 할 수 있는 귀한, 예, 선제골 이 대 일, 예, 선제골은 아니죠. 예, 이 대 일 승부로 사 강에 진출한 우리 축구대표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런 저런 이제, 예, 좋은 소식만 전하고 말 것이 아니라 우리, 음, 아픈 이야기 또 있습니다. 일본 군마현의 터무니없는, 예, 조선인, 어, 위령비 철거, 산산조각을 내서 철거한 일본인들, 그들의 모습입니다. 일제를 옹호하는 친일파, 또 그리고, 음, 뉴라이트들, 그들이 원하는 모습들이 일본 군마현에서 일어났고 우리 국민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제주도와 아마 그 협약식도 갖고 뻔뻔스럽죠. 예, 거짓, 예, 웃음과 그 뒤에 가면된 칼날을 갈고 있는 그들의 아주 간교함의 증오와, 예, 가슴 아픈 원한을 정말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마음을 절대 이 시대든 다음 시대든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사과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역사적인 모든 잘못을 그들이 사과하지 않고 또 지금 이루, 이루어나, 일어나고 있고 자행되고 있는 일본 군국주의자들의 그 친일 행적들이 우리 국민에게 어떠한 아픔과 예, 피눈물 나는 고통을, 죽음을 줬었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후손으로서의, 그리고 음, 정말 민족, 우리 민족의 자존과 모든 것을 짓밟은 일본을 우리가 어떻게 말 한마디로 용서할 수 있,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어, 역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 국민 돌아보고 돌이켜도 시원찮은 그러한 모습들, 그 모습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어, 소방관 두 분의 음, 다시 한번 애도를 표합니다. 오늘 이제 영결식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두 분의 죽음이 정말 헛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모든 소방과 관련된 법도 개정이 돼서 그들에게 위로와 치유가 될 수 있는 보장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유가족과 모든 소방인들에게 심심한 위로와 경의를 표합니다. 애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벌써 오백육십 회입니다. 예, 오늘 오백육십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음, 호주를 꺾고 이 대 일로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아, 더 좋은 거, 더 좋은, 더 기쁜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이 통일이 되었습니다 라는 그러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그날이 제가 살아있는 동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이 평화롭게 정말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꿈과 같은 이야기들을 항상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행복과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저는 오늘 어, 노을빛 바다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부족한 글이나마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공감이 되고 하나의 터치가 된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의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노을빛 바다, 다선 김승호. 멀지 않은 곳에 있어도 물때 맞추기가 그리 쉽지 않은 바닷길이 마침 찾아간 때에 썰물이었다는 사실이 신기합니다. 미리 알고 찾은 것도 아닌데 막연한 바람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뿌옇게 쌓인 가슴속의 먼지를 털어보겠다는 소망, 그래서였을까 탄도 바닷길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 많던 먼지도 물리치고 구름 사이로 내민 햇살에 가슴 뻥 뚫린 후련함으로 걸었습니다. 사진도 찍고 대화도 나누며 한결 포근해진 마음은 언손을 대펴 주었습니다. 잔잔한 물결 찰랑이는 사이로 소곤대는 소리들의 소근대는 소라들의 이야기도 들리고 해걸음 니역거리는 바닷길에는 부녀의 사랑이 넘치고 쌓인 먼지를 사랑으로 털어낼 수 있었습니다. 노을빛 바다는 사랑이었고 추억이었고 낭만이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그저께 다녀온 탄도항 음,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어, 좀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친구와 함께 어, 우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거리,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한번 참석, 어, 찾아보시고, 그리고 또 거기 그곳에 좋은 곳이 하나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제가 소중하게, 예. 탄도항에서 돌아오는 길에 저녁 식사나 뭐 점심 식사나 아침 식사나 어떠한 식사든 <laughs> 식사를 하실 거면 우렁 한쌈이라는 곳을 찾으십시오. 검색 우렁 한쌈을 검색, 검색하시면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봉가리 사백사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가셔서 식사를 우렁, 우렁쌈밥을 드시는데 삼겹살부터 제육볶음 뭐 여러가지 다 있습니다. 근데 우렁쌈밥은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고, 가격도 착하고 음, 음식도 착하고 고기도 질이 좋고 맛있고 주인의 친절함은 말할 것도 없이 좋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주차할 공간도 충분하고요. 음, 누구든 찾아가 보시면 어, 저한테 어, 욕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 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참 좋았습니다. 특히 어, 그 돌게장, 어, 돌간장게장 있습니다. 예, 추가로 시키면은 팔천 원? 어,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팔천 원이면 두 사람이서 얼마든지 어, 추가 메뉴로 시킬 수 있는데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어, 새롭습니다. 그 식당을 위해서라도 한번 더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먹고 싶습니다. 한 번쯤 다시 한번 가서 먹고 싶습니다. 어쨌든 음, 오늘 하루도 어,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이 항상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오후에 저는 또 일정이 있습니다. 예, 오늘 한 시에 어, 박재희 국회의원 예비후보 어, 사무실 개소식이 있어서 또 특별히 그냥 계속 어, 초대를 해, 하는 통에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곳을 또 방문해야 하고 어, 시간대별로 약정이, 예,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분주하고 바쁠 것 같습니다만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는 소통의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삼백십일 명 한 분이 또 늘어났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하루도 기쁜 소식 가득하시고 건강 꼭 유의하시고, 요새 독감 환자 많습니다. 예, 제 주변에도 많이 계신데 항상 건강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